오늘 여행 떠나는 아침이에요. 아침에 바쁘니까 마음이 분주하니까 냉장고도 비울 겸 유부초밥, 주먹밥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 먹고 이제 준비하고 가야죠. 얘들아, 우리 어디 가요?
네. 우리 대주랑 대구요.
대, 대주?
아, 대주 말고 대전, 대구. 도착하면 뭘 먹을 건데요?
피자랑 파스타 이런 거.
와!
맛있게 먹고 즐거운 여행하자.
네.
어.
아, 아.
알겠지?
맛있겠다, 아빠.
와, 피자 쭉쭉. 오. 손 치워봐, 언니야. 와, 엄마 사진 좀 찍고.
얘들아, 같이 가. 우리 어디 간다고?
어린이 회관!
누를게요.
오, 소방관! 와.
한 개도 떨어지면 안 돼?
아, 귀여워.
오, 나 약 올리냐?
올려! 오, 오. 라면 먹고 싶대요? 그래서 우리는 좋지. 팔천오백 원에 <laughs> 한 끼 해결. 어때? 맛있어?
뜨끈하니 좋지.
수, 수. 정말 맛있다는 뜻이에요?
<laughs> 하얗게 질렸다. <laughs> 열두 시 반에 와서 지금 다섯 시 반 돼서 나가요. 과학관. 근데도 세 군데밖에 못 갔어요. 아, 너무 힘들었다. 주차 등록하고 그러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음.
옳지.
그렇지.
어휴, 잘 먹네.
짝짝 먹었다, 야.
아까만 하니까 이게 생각나네.
맛있게 먹어요. 회수추리 도너츠.
밥을 먹고 싶어요. 지금 먹고 싶어요.
와, 맛있겠다. 지글지글지글지글.
집중해, 집중해. 오.
어, 여기 높다.
어, 높다.
와, 다리 후들후들. 어, 어, 잘한다. 옳지?
그렇지.
와. 뭐 만들어요?
다 만들고 알려줄게.
좋아. 엄마도 만들었지롱. 아니, 은이. 은. <laughs>
어, 뭘까?
오, 와, 맛있겠다.
아, 내가 좋아하는 콩나물.
콩나물도 있네, 숙주. 와, 너무 맛있겠다, 그치? 많이 먹으면 안 되지, 아이스크림은. 언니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다행이다. 오늘 오월드 못 가서 좀 속상하긴 했지만.
괜찮아. 근데 난 번지 점프가 너무 무서웠어.
무서웠지? 그래도 짚라인 엄청 잘 탔잖아, 재밌게. 그지? 키즈 카페 재밌었지?
엄마 얘, 네, 엄마 헤어스타일 완성.
어. 아빠 봐.
아니, 아 진짜 좋겠다. 아, 아빠, 아빠 나도 줘라, 나도.
좋겠대.
이거 바꿔 먹고 싶은 사람 있지?
대전의 마지막 밤.
멋있다.
최고의 방학이죠.
아빠 이거 어떻게 해?
파이팅!
파이팅!
장난? 주차비 오천칠백 원. 와, 우리가 세 시간 하긴 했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신나.
이런 물고기 카페가 있을 줄이야.
어? 여기 물고기랑 새우랑 있네?
오, 어때요? 우리 집에도 물고기 키우잖아요.
응.
야, 우리 집 물고기 멀쩡할까 모르겠다, 야. 엄마 아빠한테 한번 갔다 오라 그럴까나? 어제 문득 생각나더라고. 걱정 하나도 안 됐었는데.
떠날 준비 되셨나요? 네! 아, 물안경 썼네. 진짜 인어는 아니. 아빠 진짜 인어는 아닌가 봐요.
와. 에이, 이너랑 친구할 거야? 음. 물고기들아 와서 먹어.
<laughs> 간지러워.
나 각질 많은가 봐. 얘 봐, 내 손등으로 막 타고 와.
오, 엄마들.
아, 너무 간지러워. 근데 좀 귀여운 느낌이야. 간지러운데. 그러니까 여기 각질 맛집인가 봐요.
저희 오늘 이월드 왔어요.
<laughs> 신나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랑달랑.
어, 날씨 잘 잡았네.
어?
날씨 잘 잡았네.
<laughs> 왜 이렇게 가까우세요? 실내가 어두우니까 뛰거나 장난하지 마세요. 써있지?
출구 쪽으로 가야 돼요.
네.
자, 이모 봐봐.
내려오지 말기로 했어.
할 수 있죠?
내려오지 말기로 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 이거 이거야.
눈을, 눈을 피하면 안 돼요. 할 수 있다.
진짜 안 된다.
큰 소리로 할 수 있다. 못하겠나?
가자, 가보자. 아빠 손 잡아야지. 오.
안 무서운데?
어, 우스우스한데?
어? 안 무서운데 별로?
야, 엄마가 깜짝 놀라는 거 아닌가
음, 무서워.
가보자. 이거 뭐 하지 않을까?
아빠 이제 사진 좀 그만 봐. 아니 하지 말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예, 우리가 완성!
아, 너무 잘했어.
어, 왜, 왜?
언니 잘했어.
어, <laughs> 괜찮아? 땀 흘린 거 봐, 식은땀. <laughs> 어, 어, 식은땀 흘려서.
나도 나도 땀 흘렸어.
어.
너는 괜찮았어? 엄마 진짜 너무 멀미 났어.
나는 모자도 썼는데 모자가 날라갔어.
아, 아 멀미나. 아, 나 어떡해. 갑자기 눈도 오고. 아, 여러분. 아, 저거 저거. 아, 너무 멀미나 진짜. 아, 속 너무 울렁거려. 어.
친구도 올려볼래요?
무슨
저요.
와. 오, 아, 너무 신기해.
나도 해보고 싶다.
어, 너무 신기하다, 그치? 우와.
아, 너 용감하네.
오.
안녕.
안녕.
와, 어, 너무 신기해요. 너무 예쁘게 생겼다.
너무 무거워서 그만하고 싶어.
<laughs> 와,
우와.
오셔도 돼요.
와,
어머님도 먼저.
이거 처음 만져봐.
어때?
너무 부드러워.
와, 너무 부드럽다.
얘는 아직 두 살이라서 아가예요.
아, 어머, 너 애기구나.
아, 아기래.
너무 예쁘게, 어, 안녕.
안녕.
너무 예쁘다. 와, 고마워. 오, 고마워.
와, 이거 두 살 예쁘게 생겼다.
와, 너 예쁘게 생겼다.
엄마 깨문다. 엄마 깨물어라.
나 쳐다보는 거야?
<laughs> 아닌데.
어, 잠깐만. 나.
<laughs>
어, 신기해. 그치?
야,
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날개가 있어서 괜찮아요.
어, 와. 오늘 너무 좋은 경험한다, 오늘.
아, 지금 까먹는 거 봐.
어, 어, 운이야.
용감하다, 은희야.
<laughs> 어머. 아.
앵무새 평균 수명이 한 오십 년 정도.
아, 아, 오래 사는구나.
아, 와. 어? 나를 왜 쳐다봐, 빠니?
그 우리를 엄마 얼굴 막
와. 아, 눈알이 너무 신기하다. 깃털 봐.
저기 파란색 얘도 하고 싶어.
그렇지.
아, <laughs> 다리 앞에를 봐야 되는데.
엄청 눌려서 차. 눈 놀자.
안녕, 재밌게 타.
저희 안전을 위해 성인 이 인
야, 갑자기 이렇게 눈보라가, 눈이 갑자기 너무 많이 와. 아, 추워. 아, 가보자. 야, 난리 났어. 동물농장, 동물농장. 어? 난 없어.
와, 와, 와니야 괜찮아? 우와, 오,
형아가 제일 멋있고 최고예요.
용감해? 이야,
와.
여러분들도 얘 탈 수 있어요?
아니요, 나 정말 못 타요.
저는 못 타요.
안녕. 아기들이 살 게 되게 많아요. 하나, 둘, 셋, 한 열 개 정도 있네. 와, 여기가 팔삼타워네. <gasps> 이거 봐. 오, 바이킹. 아. 애들은 신났고 저희는 아주 뭐 어지러워 죽겠어요. 어. 엄마 아빠 달팽이가네 이미. 대구를 또 언제 와서 이럴까 싶어가지고.
여러분 여기 어떠세요?
<laughs> 와, 맘마미아.
나는 아예 없어. 난 모태솔로야.
<laughs>
난 모태솔로.
야, 너 여자친구 있다고 그러지 않았어?
나 이제 안 사겨.
안 사겨?
이제 안 사겨? 왜?
와, 은이랑 엄마는 하트. 하나, 둘, 셋. 가족을 건가?
너희는 슈퍼스타가 된 거야.
얘들아. 이월드 자유이용권 하신 분들은 할인이 돼서 우리 결제금액 삼천 원. 오, 무지개 물고기 예쁘다.
아, 잘했다. 완전
또 새로운 거 가져왔어?
수영 잘하네.
오. <laughs> 오. 어? 우와. 오, 경찰. 어, 멋진데. 와, 맛있겠다. 이게 순대국밥인가 보다.
선생님, 가위 좀 가위요? 네.
와우. 얘들아, 맛있게 먹자.
옛날에 엄마 아빠 어릴 때 테이프라는 거거든? 테이프를 저기 라디오 카세트 안에 넣으면 소리가 나와. 알았지?
<laughs> 내 차례야? 또 육. 내가 이기겠군. 어, 아니네. 육십 번까지 했네.
시작하자.
네.
음.
안녕하세요.
반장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아니, 반장 누구야?
<laughs> 한 장 몰라.
일어서 반장.
와, 이 책가방 대박. 우리 초등학교 때 이런 책가방 썼잖아.
정답 적어.
<laughs> 딱 정리하세요.
어, 자, 반장 인사하자.
장 보러 트레이더스에 왔어요. 십이만 원 나왔는데 무슨 쿠폰이 만 원짜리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만 원 할인 받아서 십일만 원 정도. 아, 트레이더스는 아무래도 대용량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저희는 트레이더스 잘 안 오는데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또 신세계 백화점 갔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또 화들짝 하고 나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얼마 사지도 않은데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 두 개, 치즈 두 박스 원 플러스 원에서 하나 사고 애들 저녁으로 피자 먹겠다 그래서요. 저희는 오늘 양장피를 먹으려고요. 어, 물 없어서 사고. 아, 커피를 또 사 마셔야 됐잖아요. 이거는 아침에 먹을 호빵. 아이들 또 빵 먹을 때 또 우유 먹고 싶다 그래서 우유랑 술, 바나나 사고 요거도 빵 하나 더 샀어요. 그리고 아침이 항상 부실해가지고 어, 그 머핀 원 플러스 원 해서 사고 만 천구백팔십 원. 애들 간식 간식 노래를 불러서 이게 스물다섯 봉지인가 그렇대요. 근데 구천 원 정도니까 뭐 그냥 조금씩 애들 맛보게끔 해서 샀어요. 이게 십일만 원치입니다 지금. 엄청나다 엄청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복층으로 돼 있어서 잠은 이 층에서 자고, 그래도 세탁기도 있고 해서 짐을 저희가 딱 캐리어 두 개 요거요. 이렇게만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뭐 노트북 가방이라 이렇게 갖고 와서 세탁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피곤한 하루였다. 여행 왔다고 너무 막 또 처음 오는 도시고 하다 보니까 계획을 또 무리하게 막 잡았어요. 하루에 막 두 탕씩 뛰게. 그리고 어제 오월드 갔다 와가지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이월드, 이월드 갔다 와서 이게 피로가 회복이 안 됐는데 오늘도 아침을, 아침 일정을 열 시 반부터 제가 그 어린이 체험관을 잡아놔서 아, 너무 피곤해서 내일은 아침은 조금 집에서 쉬다가 점심 먹고 그러고 오후에 박물관 예약해 놓은 게 있어서 그렇게 갔다가 내일은 조금 간단하게, 내일 제일 춥더라고. 내일 막 영하 십 도 이래서 조금 외부 일정도 잡아놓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막 여기 전통시장도 있다 그래서 가고 싶었는데 왠지 거기 가서 납작만두도 먹고 막 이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못 갈 것 같아요. 왠지 내일 갔다가는 애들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조금 쉬엄쉬엄 하려고. 여행 지금 며칠이야? 토, 일, 월, 화, 수, 목 육 일차 되다 보니까 이 피로가 회복이 안 됩니다, 지금. 그러면 저는 이제 애들 씻는 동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많이? 자, 은희도 엄마 줄게. 맛있게 먹어.
이게 뭐가 무섭냐고.
이거 안 무서워?
아빠 이거 한 몇 미터?
천천히 내리세요. 내려주지도 않네.
다 왔다, 내리자.
여러분 진짜 추워요.
순이 와요.
여기는
여러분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하나, 둘,
둘, 셋. 둘, 둘, 셋. 포즈 계속 바꾸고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팔공산에 전기 좀 받았어, 기운?
네.
이천이십오 년 원하는 일 좀 다 이룰 것 같아?
네.
너 제일 원하는 일이 뭔데?
부자랑 건강하게 하는 거야, 행복한 거랑 닌텐도 하는 거랑.
어, 또. 아, 닌텐도 선물로 받는 거랑?
나는 시간 돌리기 하고 싶어.
여행 일정은 이게 마지막이야.
끝이야, 이제.
이제 카페 갔다가 우리 숙소로 돌아가서 저녁 먹고 하면 이제 오늘 일정 끝.
그리고 잠자고
아.
그리고 이제 어
내일은 이제 돌아가는 거야, 일상으로.
어.
구 일간의 일탈이었어, 구 일간의 일탈, 그지?
월요일부터는 학교 가고요. 와, 길었다, 길었다.
길었다.
다음에는 삼 박 사 일이나 사 박 오 일로 오자.
어, 그래, 너무 길다.
알았지? 이게 휴양 여행이 아니라 관광 여행이다 보니까 팔 박 구 일 여행을 하려니까 체력이 일단은 체력이 안 돼요.
응,
너무 멍멍해.
체험관도 맨날 가니까 감흥이 좀 떨어지고 아이들도 그렇다고 뭐 맨날 돈 쓰는 놀이동산을 매일 갈 수도 없는 거고 게임하러를 매일 갈 수도 없는 거고 하니까 삼 박 사 일 정도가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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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그래서 적당한 놀이공원과 박, 박물관, 뭐 체험관 이런 거를 적당히 섞어서 삼 박 사 일, 사 박 오 일 정도가 한 도시당 한 번에.
응, 응, 예, 그래. 여행이 좀 아쉬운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쉽지 않고 지겨워.
어,
<laughs> 이제 지루해졌어.
어, 지금 약간 지루하고 애들도 애들도 체험관 갔을 때 별 감흥이 없어요.
예.
그러면 이제 이 여행, 여행은 별로 기억이 안 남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음 여행은 우리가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삼 박 사 일 정도로만 가자고.
음. 대전 대구 여행 끝.
대전, 대구 여행 끝! 안녕!
아, 싫어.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와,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기 이천이십오 년 새해 소원 비는 거야.
오호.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소원 빌러 올라가보자.
가자. 잘 생각해봐, 소원 뭐.
지금 잘 생각해. 여기에 소원 바위래.
우와. 아.
이야, 예쁘다.
난 소원 벌써 다 빌었지.
아이, 무슨 소원을 벌써 다 빌어. 가보자.
어, 이거 소원 바위야?
여기다 소원 바위. 어, 동전이 있어. 얘들아. 오, 동전.
야, 내 거, 내 거.
야, 그래.
우리도 하나 찍자.